Welcome back to JK Car Review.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카리뷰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형 하이효성 KR 모터즈 보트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셨던 모델이죠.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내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보면 이천이십오 년 형 모델은 한눈에 봐도 이전 모델과 차별화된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유선형 바디와 날렵한 라인, 그리고 메탈릭 마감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프론트에는 크롬 엣지와 엘이디 내비게이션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어 밤에도 시야 확보가 훌륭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슬림하면서도 안정감을 주는 프로파일이며 후면에는 redesign된 쿨링 그릴과 확장된 sunbed 공간이 있습니다. 색상은 기본 화이트 외에도 네이비 블루, 샴페인 골드 등 총 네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요트에 버금가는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는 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 반응도 빠르고 인터페이스도 직관적입니다. 스티어링은 항해 중 진동을 최소화하는 댐퍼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좌석은 방수 가죽 소재를 사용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곡선형 등받이가 편안한 착석감을 줍니다. 내부 수납 공간도 넉넉하며 작은 냉장고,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 심지어 와이파이 연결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성능 부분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오 년 형 모델은 KR 모터즈 위 최신 브이트윈 사 스트로크 백오십 마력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로 레저 보트로서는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연비는 시간당 약 십 리터 수준으로 이전 모델 대비 십오 퍼센트 향상된 수치입니다. 엔진 소음도 상당히 억제되어 있어 항해 중 대화나 음악 감상이 수월합니다. 또한 삼 단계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파도에서의 흔들림도 최소화됩니다. 조향 성능도 개선되어 초보자도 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이 모델이 친환경 기준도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유럽 친환경 해양 엔진 인증을 통과했으며 배출가스 저감 기술과 함께 연료 효율을 높이는 에코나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하이효성 KR 모터즈 보트의 국내 출시가는 기본형이 약 사천오백만 원부터 시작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육천팔백만 원 수준입니다. 옵션으로는 스마트 항해 시스템, 자동 정박 어시스트, 고출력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 등이 있으며 각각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기술력이 충분히 담겨있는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하이효성 KR 모터즈 보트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그리고 친환경성까지 두루 갖춘 프리미엄 보트입니다. 여유로운 레저 활동을 즐기시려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나 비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이케이 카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